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이제 카톡 검열을 한다 그래서 난리가 났는데요. 그런데 이번에는 이제 또 부정선거를 입에 담기만 해도 처벌하겠다. 부정선거 의혹을 제기하면 처벌하겠다 라는 법을 조국당 애들이 만든답니다. 뭐 정춘생, 황운하, 서왕진, 김준형, 이혜민, 신장식, 박은정, 차규근, 강경수, 김선민, 백선희 이런 애들이 만든다는데요. 뭐 공직선거법을 갖다가 개정해가지고서 어, 부정선거 음모론자들이 계속해서 허위사실을 지속적으로 유포하고 있다. 그럼 부정선거 음모론자들로 몰아가지고서 처벌하겠답니다. 그럼 부정선거 음모론은 뭐고 부정선거 아닌 건 뭐야? 그래서 또 유튜브들이 말이죠. 이걸 이용해가지고서 뭐 구독자 늘리고 돈 번다. 뭐 그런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허위사실 유포해서 어, 선거에 대한 불신을 조장하고 민주주의를 훼손하고 국민적 불안감과 공포심을 자극하고 그래서 처벌 규정을 마련한다. 이 같은 조치가 표현의 자유에 대한 위축 효과가 발생하지 않도록 형사처벌 대상을 최소화하고 사회적 자정작용을 통하여 어, 이 시정이 가능한 경우 형사처벌의 대상에서 제외한다. 이게 무슨 말이야 도대체가. 그럼 처벌한다는 거야 안 한다는 거야? 뭐 어떻게 처벌한다는 거야? 뭐 징역 십 년 때린다는 거야? 무기징역으로 때린다는 거야? 뭐 최소화하면 뭐 벌금으로 한다는 거야? 어떻게 한다는 거야 도대체가? 기가 막힙니다. 아, 개정안에는 말이죠. 이백삼십칠 조 제일 항에다가 선거의 자유 방해죄, <laughs> 선거의 자유 장애야 그게? 그래서 정보통신망, 뭐 집회, 시위를 이용해서 공연히 사전투표, 투표 및 개표에 관한 허위사실을 지속적으로 유포한 자는 십 년 이하의 징역이나 오백만 원 이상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대. 아니 그러면 그, 그게 부정선거에 대해서 얘기한 것이 진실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니들이. 그것이 지금 대통령께서도 지금 부정선거 의혹을 얘기하고 있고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사십 퍼센트 이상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밝혀야 된다고 얘기하는데 그럼 국민 사십 퍼센트 전부 다 처벌할까요? 자, 이거는 말이죠. <laughs> 선관위가 지금 각종 투표 의혹에 대해서 뭐 지금 얘기를 하면서 자기들은 잘못이 없다, 부정선거는 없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선관위 편만 들어주는 거야? 아니 국회의원들이 선관위 편 들어주라고 있는 겁니까? 저것들이 말이죠. 지금 조국당에서 어떻게 잠깐 그 국회의원 주선인지 모르겠지만 다음번에 다 떨어질 겁니다. 이제 이 개정안은 말이죠. 사실상 선관위의 답변을 절대적 사실로 규정하고 그러니까 선관위가 말하면 그렇다는 거야. 김정은이가 말하면 무조건 그렇듯이 선관위가 말하면 토달지 말라. 절대적 사실을 규정하고 헌법상 표현의 자유를 현격히 침해하는 거죠. 미국 같은 나라는요. 수정헌법으로서 이 표현의 자유는 절대로 침범할 수 없습니다. 언론의 자유 같은 거 말이죠. 종교의 자유처럼 그렇게 아주 강하게 보호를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말이죠. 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말하면 그 선관위가 얘기하는 것과 다르게 말하면 처벌하겠다. 글쎄요. 처벌하라고 그러죠 뭐. 아, 이거 뭐 겁먹을 필요가 하나도 없어요. 뭐든지 극에 달하면 바뀌는 거죠.
예, 그래서 이게 성하면 쇠하고 쇠하면 성하고 그러는데 이 극에 가면 이 변화가 옵니다. 저들이 말이죠, 이제 미친 겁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저것들이 이제 망조가 들은 겁니다. 이런 법을 만들면 자기들 뜻대로 될 것 같죠, 세상이? 그렇지 않아요. 옛날에 조선시대 때 말이죠, 이 삼족을 멸하고 거열형에 처해도 그래도 벽사가 붙어요. 이 인간의 표현의 자유는 절대로 막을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라는 말이 있는 거야. 나만 알았는데 이발사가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라고 말하면 안 돼, 죽어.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참다가 참다가 저 갈대밭에 가가지고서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그랬더니 바람이 불 때마다 그 갈대숲에서 말이죠, 임금님 기름 당나귀 귀. 그럼 우리도 있죠, 저 선거 저 처벌하면은 쟤들 있는 데서 하지 말고 저기 아무도 없는 갈대밭에 가가지고서 부정선거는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네. 참 정말로 가소롭기 그지없다. 자, 선거의 자유방해죄래 그게. 아, 선관위 사무관계자의 폭행이나 업무방해에 별도로 규정되어 있는 뭐 이런 것들과 상관없이 그냥 선거를 방해하면 처벌하겠다. 원래 선거 방해죄는 따로 있어요. 이백사십사, 이백사십사 조에 선거 사무 관리 관계자나 시설 등에 대한 폭행 교란죄. 이게 바로 선거 방해죄야. 근데 무슨 뭐 부정선거 있다고 말하면 그게 선거 방해죄야? 기가 막힙니다. 해당 법안이 개정됐다는, 발의됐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일부 커뮤니티에서는 공산주의 가자! 공산주의 가자! 그럼 김어준은? 김어준은 심지어 말이죠, 이 한동훈을 뭐 체포하려고 했다, 무슨 사살하려고 했다, 무슨 김어준은 그럼 왜 냅두는데? 내로남불당, 쟤는 선동의 무서움을 잘 알고 있는 거임. 그걸로 제일 재미 본 애들이거든? 이라는 비판이, 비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쟤들이 저렇게 한다는 얘기가 알려지자 공산주의 가자! 김어준은 내로남불당, 쟤는 선동의 무서움을 잘 알고 있어서 그걸로 재미 봐가지고 저렇게 또 선동을 하는 거다 라는 댓글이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뭐 카톡을 갖다가 퍼나르면 그걸 처벌하겠다, 일단 카톡 검열을 하겠다는 것이나, 내지는 아 지금 부정선거에 대해서 얘기하는 사람은 입틀막, 입을 전부 다 틀어막겠다는 것이나, 아, 그 전부 다 같은 선상에 있습니다. 쟤들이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쟤들이 이제 내란 특검을 하면서 그 내란 특검 중에 이제 수사하겠다는 게 뭐가 있냐면은 윤석열 대통령이 대북 확성기를 이용해서 대북 확성 방송을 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또 대북 선단, 전단, 대북 전단 살포를 금지하지 않았다. 그런 것들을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내란 특검에 넣는다. 이런 얘기가 지금 나왔습니다.
그러자 지금 이거는 말이죠. 미국에서는 오히려 계엄보다도 위험하게 본다. 그러니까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는 거, 이거는 심각하게 보는데, 아니 대북 확성기 방송이 뭐가 잘못됐습니까? 그리고 또 대북 전단이 뭐가 잘못됐습니까? 그거를 갖다가 윤석열 대통령이 방치했다고 하는 이유로 윤석열 대통령을 갖다가 또 내란 특검으로 처벌하겠다? 이런 게 이제 미국에 알려지면 이거는 말이죠. 저 내란 특검법을 만들려고 하는 저 민주당이라든지 이재명에 대한 제재가 들어올 수도 있고 엄청난 국제적인 어떤 어, 그런 어, 상당히 미국의 우리나라에 대한 어떤 많은 압박 같은 것이 들어올 수 있다. 물론 이재명에 대한 압박이죠. 물론 민주당에 대한 압박이죠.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말이죠. 탄핵소추 첫 번째 만들었을 때도, 조국에게 만들었을 때도 일본하고 가까이 지내고 그리고 북중러하고 어, 적대시했다는 이유로 탄핵을 시킨다. 윤 대통령을, 이런 얘기가 나와가지고 미국에서 발칵 뒤집혀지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번에도 말이죠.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는 그런 행태를 계속해서 민주당이 하고 있단 말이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카톡 계엄령이라는 것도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고 언론의 자유를 억압하고 특히 정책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는 것인데, 이번에 부정선거를 입에 담으면 처벌하겠다는 이 개정안이야말로 정말로 절대로 용서할 수 없는 그런 입틀막 법안이죠. 이거는 공산당 가자는 거죠. 공산당과 우리 자유민주당의 차이가 뭐냐? 다시 말해서 우리 자유민주 세력과 저 공산 세력의 차이가 뭐냐? 그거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유롭게 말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 프리 스피치, 말할 수 있는 권리, 이걸 보장하면 그건 자유민주국가고, 말할 수 있는 권리를 보장하지 않으면 그거는 바로 저 공산국가입니다. 가장 그 뚜렷하게 대비되는 것이 이거거든요. 그런데 저 민주당은 계속해서 말할 수 있는 권리를 지금 틀어막고 있습니다. 심지어 카톡을 검열하겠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내란을 옹호했다. 그래서 내란 선전, 선동죄로 퍼나르기만 해도 일반 국민도 처벌하겠다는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어떤 짓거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더니 이제 혼란한 틈을 타가지고서 부정선거에 대해서 말을 하면, 여기서 말한다는 건 선관위와 다른 말을 하면, 부정선거에 대해서 선관위가 얘기하는 것과 다른 말을 하면 처벌하겠다. 이게 무슨 지금 아, 쌍팔년도도 아니고 무슨 칠칠년도도 아니고 쌍칠년도도 아니고 세상에 쌍팔년도에도 이거보다 자유로웠고, 그리고 아니 고조선 시대도 이거보다는 자유로웠을 것 같아. 완전히 공산국가로 가겠다는 것이고 저 김정은 수령을 모시고 살겠다는 애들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정말 아, 가스럽다는 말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어쨌든 이런 사실을 알려야 됩니다. 이거 뭐 조국당이 여러 명이 들어있지만 이건 민주당하고 같이 하는 거라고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 민주당과 조국당이 지금 부정선거에 대한 국민들의 의혹 제기를 막기 위해서 저것들이 지금 저런 법을 일부 개정한 법률로 내놨다. 당연히 이런 법은 통과돼서는 안 되겠죠.
여러분들께서 댓글 달아주시고 공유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리고 구독 같이 가면 많은 사람들에게 알릴 수 있습니다. 막아야 됩니다. Let's go fighting!